지하철에서 크리스마스 카드를 팔고 있는 아이를 본 할머니, 아들이랑 똑같이 생긴 걸 보고 충격에 빠지다. 겨울의 차가운 바람이 서울역을 휘감고 있었다. 칠십 대 후반의 박영자 여사는 고급스러운 캐시미어 코트를 여미며 지하철 계단을 내려갔다. 강남의 호화로운 펜트하우스에서 혼자 살고 있는 그녀의 하루는 언제나 적막했다. 아들 박준호는 미국 지사장으로 떠난 지 십오 년, 명절에도 얼굴 한번 비추지 않았다. 지하철역 구석에서 들려오는 희미한 목소리가 그녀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다. 크리스마스 카드 사주세요. 열두 살 정도로 보이는 소년이 낡은 책가방을 메고 서 있었다. 찢어진 운동화, 해진 겨울 잠바를 입은 모습이 안쓰러웠다. 하지만 그 순간 박영자의 심장이 멎는 것 같았다. 소년의 눈이, 콧날이, 입술 모양까지 마치 삼십 년 전 어린 준호를 보는 것 같았다. 다리에 힘이 풀려 계단 난간을 붙잡았다. 이름이 뭐니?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김민우예요. 소년의 목소리마저 준호와 닮아 있었다. 그날 이후 박영자는 매일 같은 시간 서울역을 찾았다. 민우는 학교가 끝나면 어김없이 카드를 팔러 나왔다. 어머니가 아프다고 했다. 병원비를 벌어야 한다고. 그의 이야기를 들을수록 박영자의 마음은 무거워졌다. 준호가 미국으로 떠나기 전 저택에서 일하던 젊은 가사도우미가 떠오른 것이다. 어머니는 어떤 일을 하시니? 조심스레 물었다. 청소 일을 하세요. 예전에는 큰 집에서 일하셨대요. 근데 제가 태어나고 나서. 민우는 말끝을 흐렸다. 박영자의 손이 떨려왔다. 이십 년 전 사라진 그 가사도우미가 임신했다는 소문이 있었다. 눈발이 날리는 어느 날 민우가 평소보다 늦게 나타났다. 얼굴에 멍이 들어있었다. 괴롭힘 당했어요. 민우는 흐느끼며 말했다. 아빠가 없는 애라고. 박영자는 민우를 품에 안았다. 준호의 어린 시절 그를 안아주던 때가 떠올랐다. 하지만 준호는 달랐다. 그는 모든 것을 가진 채 자랐다. 민우야, 할머니가 도와줄게. 박영자는 결심했다. 하지만 먼저 대답해줘야 할 게 있어. 민우는 고개를 끄덕였다. 아버지에 대해 아는 게 있니? 민우는 고개를 저었다. 어머니가 절대로 말씀하지 않으세요. 물어볼 때마다 우시기만 해요. 박영자는 지갑에서 준호의 어린 시절 사진을 꺼냈다. 민우와 너무나도 똑같았다. 심장이 쿵쾅거렸다. 민우야, 할머니가 너의 어머니를 만나고 싶구나. 민우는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밤 박영자는 잠들지 못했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불빛들이 흐릿했다. 이십 년 전 준호가 그 가사도우미를 사랑한다고 했을 때 그녀는 격분했었다. 신분이 다르다며 이름 없는 여자라며 내쫓았다. 그리고 준호를 미국으로 보냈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다. 그녀의 오만이 한 여자의 인생을 그리고 순수한 아이의 미래를 망가뜨렸다는 것을 깨달았다. 창가에 서서 흐르는 눈물을 닦았다. 이제라도 늦지 않았다. 모든 것을 바로잡아야 했다. 다음 날 민우는 어머니를 만나자는 제안에 기뻐했다. 어머니가 많이 힘드세요.
도와주신다니 정말 감사해요. 순수한 미소를 지으며 말하는 민우를 보며 박영자의 마음이 찢어질 것 같았다. 그렇게 천막이 열렸다. 박영자는 자신의 과거 잘못을 마주하고 잃어버린 가족을 되찾아야 했다. 하늘에서 내리는 눈은 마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것 같았다. 서울역의 차가운 계단에서 시작된 이 만남이 그들의 인생을 영원히 바꿀 것임을 그때는 아무도 몰랐다. 다음날 아침, 박영자는 강남 펜트하우스의 창가에 서서 서울의 새벽을 바라보았다. 어제 민우와의 만남이 마치 꿈만 같았다. 떨리는 손으로 오래된 앨범을 펼쳤다. 준호의 어린 시절 사진들이 그녀를 바라보았다. 민우와 너무나도 닮은 그 미소가 가슴을 저몄다. 김 실장님, 이십 년 전 우리 집에서 일하던 가사 도우미들의 기록을 찾아주세요. 박영자는 오랫동안 집안일을 도맡아온 집사에게 전화했다. 떨리는 목소리를 감추려 애썼다. 특히 이름이 김씨였던 분을 찾아주세요. 서울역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박영자는 과거를 회상했다. 준호가 그 가사도우미와 사랑에 빠졌다는 것을 알았을 때의 분노, 그리고 그들을 갈라놓았던 순간들이 물밀듯이 밀려왔다. 당시 그녀는 가문의 체면을 지키는 것이 최선이라 믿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선택이 얼마나 잔인했는지 깨달았다. 민우는 이번에도 어김없이 서울역 구석에서 크리스마스 카드를 팔고 있었다. 그의 모습을 보며 박영자의 눈시울이 붉어졌다. 손자일지도 모를 아이가 이렇게 추운 겨울날 카드를 팔고 있다는 사실이 가슴을 아프게 했다. 민우야, 어머니께 연락해보았니? 박영자가 조심스레 물었다. 민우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어머니가 이번 주말에 시간이 된대요. 하지만 민우의 목소리가 떨렸다. 어머니가 많이 걱정하세요. 왜 저희를 도와주시려는 건지. 박영자는 민우의 차가운 손을 잡았다. 준호의 어린 시절 손과 똑같이 작고 여린 손이었다. 할머니가 너희 어머니께 꼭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단다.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오래전에 할머니가 저지른 실수를 바로잡고 싶어 주말이 다가올수록 박영자의 불안은 커져갔다. 김 실장이 찾아낸 기록에는 그때 그 가사도우미의 이름이 있었다. 김미연. 스물세 대 나이에 저택에서 일하기 시작했고 이 년 후 갑자기 사라졌다는 기록뿐이었다. 토요일 아침, 박영자는 민우와 약속한 시간보다 일찍 남영동의 작은 찻집에 도착했다. 창밖으로 눈이 조용히 내리고 있었다. 찻잔에 비친 자신의 모습이 낯설게 느껴졌다. 이십 년 전 그날 미연을 내쫓던 자신의 모습과 겹쳐졌다. 종소리와 함께 찻집 문이 열렸다. 민우가 한 여인의 손을 잡고 들어왔다. 박영자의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다. 세월의 흔적이 깊게 패인 얼굴이었지만 분명 그때 그 미연이었다. 준호가 사랑했던 그 여인이었다. 미연은 박영자를 보자마자 얼어붙었다.
그녀의 눈에서 공포와 분노가 스쳐 지나갔다. 민우야, 우리 가자. 미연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하지만 박영자가 먼저 일어났다. 미연 씨, 제발. 그녀의 목소리가 흔들렸다. 이십 년 전 그날, 내가 잘못했습니다. 찻집 안에 무거운 침묵이 내려앉았다. 민우는 혼란스러운 눈으로 두 여인을 번갈아 바라보았다. 미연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어머니, 이분을 아시나요? 민우의 순수한 질문에 미연은 대답하지 못했다. 박영자는 떨리는 손으로 가방에서 준호의 사진을 꺼냈다. 민우와 똑같은 모습의 어린 준호. 미연은 사진을 보자마자 흐느끼기 시작했다. 그만하세요. 제발. 하지만 박영자는 멈출 수 없었다. 이제야 찾은 진실을, 그리고 용서를 구할 기회를 놓칠 수 없었다. 미연 씨, 민우는 준호의 아들이죠. 박영자의 목소리가 떨렸다. 내 손자를 이렇게 힘들게 살게 하다니. 미연은 고개를 숙인 채 울기만 했다. 민우는 여전히 상황을 이해하지 못한 채 두 여인을 바라보았다. 그때 찻집 밖으로 눈이 더욱 거세게 내리기 시작했다. 마치 오랫동안 감춰져 있던 진실이 폭로되는 이 순간을 덮으려는 듯이. 하지만 이제 돌이킬 수 없었다. 박영자는 자신의 과거 잘못을 바로잡고 잃어버린 가족을 되찾아야만 했다. 찻집의 무거운 침묵을 깨고 미연이 천천히 입을 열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이십 년의 아픔을 담고 있었다. 박 여사님, 그날 이후로 매일 밤 악몽을 꾸었어요. 제가 임신했다는 걸 알았을 때 준호 씨는 이미. 미연의 목소리가 흔들렸다. 민우는 혼란스러운 눈빛으로 어머니를 바라보았다. 어머니, 무슨 일이에요? 이 할머니는 누구세요? 순수한 질문에 미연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박영자는 떨리는 손으로 민우의 어깨를 잡았다. 그날 준호가 미국으로 떠나기 전날이었어요. 미연이 계속해서 말했다. 준호 씨는 저와 도망가자고 했어요. 하지만 전 그럴 수 없었어요. 박 여사님이 얼마나 무서운 분인지 알았으니까요. 미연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박영자의 가슴을 찔렀다. 과거의 기억이 물밀듯이 밀려왔다. 준호가 미연과의 관계를 고백했던 날, 박영자는 분노로 가득 찼었다. 우리 가문의 명예를 더럽힐 순 없다. 며 미연을 당장 내쫓았다. 준호는 격분했지만 그녀는 아들을 강제로 미국으로 보냈다. 임신 사실을 알았을 때 전 이미 혼자였어요. 미연의 목소리가 떨렸다. 직장도 집도 구할 수 없었죠. 임신한 미혼모라는 이유로 모든 곳에서 거절당했어요. 박영자는 고개를 숙였다. 그녀의 오만이 얼마나 많은 고통을 안겨주었는지 이제야 깨달았다. 민우는 충격에 빠진 듯했다. 그럼 제 아버지가. 그의 목소리가 떨렸다. 미연은 아들을 끌어안았다. 미안해, 민우야. 엄마가 너무 비겁했어. 내게 진실을 말하지 못해서. 찻집 안은 흐느낌 소리로 가득 찼다. 박영자는 가방에서 오래된 편지 한 통을 꺼냈다. 준호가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남긴 편지예요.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펼쳤다. 어머니, 저는 미연을 사랑합니다. 신분이나 지위 같은 건 중요하지 않아요.
언젠가 돌아와서 그녀를 찾겠습니다. 하지만 준호는 돌아오지 않았다. 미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고 결국 그곳에서 다른 여자와 결혼했다. 박영자는 그 사실을 미연에게 말하지 못했다. 하지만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야만 했다. 미연 씨, 이제라도 늦지 않았어요. 박영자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준호를 불러올게요. 그동안의 모든 잘못을 바로잡겠습니다. 하지만 미연은 고개를 저었다. 이제 와서 무슨? 민우와 저는 지금까지 잘 살아왔어요. 그때 민우가 갑자기 일어섰다. 전 아버지를 만나고 싶어요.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다. 왜 저희를 버리고 가셨는지 직접 듣고 싶어요. 미연은 당황한 듯했지만 아들의 눈빛에서 결심을 읽을 수 있었다. 박영자는 휴대폰을 꺼냈다. 마지막으로 준호와 통화한 것은 육 개월 전이었다. 그는 여전히 미국에서 성공한 사업가로 살고 있었다. 준호야. 전화를 걸며 박영자의 손이 떨렸다. 너의 아들이 내 아들을 찾았단다. 전화 너머로 긴 침묵이 이어졌다. 그리고 준호의 떨리는 목소리가 들려왔다. 무슨 말씀이세요? 박영자는 깊은 숨을 들이쉬었다. 이십 년 전 내가 미연 씨와의 사이에서 아들이 있었어. 그 아이가 지금 내 앞에 있단다. 준호의 숨소리가 거칠어졌다. 거짓말이에요. 그럴 리가. 하지만 박영자는 멈추지 않았다. 이번 주말까지 한국에 와라. 내가 저지른 일, 그리고 내가 저지른 실수 모두 바로잡아야 할 때다. 찻집 밖으로 눈이 더욱 거세게 내렸다. 미연은 민우를 꼭 안은 채 창밖을 바라보았다. 박영자는 준호가 올 때까지 이들 모자를 자신의 집에서 지내게 하겠다고 제안했다. 처음엔 거절하던 미연도 민우의 간절한 눈빛을 보고 결국 동의했다. 그날 밤 강남의 호화로운 펜트하우스에서 미연과 민우는 처음으로 따뜻한 보금자리를 경험했다. 박영자는 잠들지 못한 채 창가에 서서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았다. 이제 곧 마주하게 될 준호와의 대면을 생각하며 그녀의 가슴은 무거워졌다. 준호는 과연 자신의 아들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 이십 년간의 부재를 어떻게 만회할 수 있을까? 그리고 무엇보다 그들이 진정한 가족으로 거듭날 수 있을까? 이 모든 질문들이 박영자의 마음을 무겁게 눌렀다. 하늘에서 내리는 눈은 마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것 같았다. 하지만 그들 앞에 놓인 진정한 시련은 이제부터 시작일 뿐이었다. 박영자는 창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다짐했다. 이번에는 절대로 실수하지 않겠다고, 그리고 끝까지 이들 모자를 지키겠다고. 주말이 다가오자 펜트하우스의 공기는 더욱 무거워졌다. 준호가 오늘 인천공항에 도착한다는 소식에 미연은 창백해진 얼굴로 창밖만 바라보았다. 민우는 어머니의 손을 꼭 잡은 채 처음 만날 아버지에 대한 기대와 두려움으로 가득 찬 눈빛을 감추지 못했다. 준호 씨가 도착했습니다. 김 실장의 전화를 받은 박영자의 손이 떨렸다. 이십 년 만에 마주하게 될 아들과 미연, 그리고 손자 민우.
그들의 만남이 어떻게 될지 그녀의 심장은 터질 듯이 뛰었다. 현관문이 열리고 준호가 들어섰다. 미국에서의 생활이 묻어나는 서구적인 옷차림, 하지만 여전히 날카로운 눈매는 민우와 똑같았다. 준호는 거실에 모여있는 세 사람을 보자 걸음을 멈췄다. 특히 민우를 보는 순간 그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다. 이게 무슨... 준호의 목소리가 떨렸다. 미연은 고개를 숙인 채 일어섰다. 오랜만입니다, 준호 씨. 그녀의 목소리는 낮고 차분했지만 떨림을 감출 수는 없었다. 민우가 앞으로 나섰다. 저, 아버지. 그 한마디에 준호는 뒤로 물러섰다. 잠깐만요. 이건 말도 안 돼요. 어머니, 이게 무슨 장난입니까? 준호의 목소리가 높아졌다. 박영자가 단호하게 말했다. 장난이 아니다. 내가 떠난 후 미연 씨가 임신 사실을 알았어. 내 아들이야, 준호야. 준호는 소파에 털썩 주저앉았다. 그럼 지난 이십 년 동안 왜 아무도 말하지 않은 거죠? 말했다면 돌아왔었나요? 미연의 날카로운 질문에 준호는 대답하지 못했다. 당신은 이미 다른 선택을 했잖아요. 미국에서 새 가정을 꾸리고. 미연의 목소리가 흔들렸다. 민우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저희를 버리신 거예요? 그 순수한 질문에 준호는 고개를 들지 못했다. 아니다, 민우야. 내 아버지는 몰랐던 거야. 박영자가 나서서 말했다. 잘못은 나에게 있다. 내가 너희를 갈라놓은 거야. 준호가 벌떡 일어났다. 어머니. 그때 어머니가 그러지만 않았어도. 그의 목소리가 격앙되었다. 나도 책임이 있다. 박영자가 차분히 말했다. 하지만 이제라도 늦지 않았어. 내가 바로잡을 수 있어. 바로잡는다고요? 이미 저는. 준호의 말이 끊겼다. 미국에서의 그의 가정, 아내와 딸들, 모든 것이 복잡하게 얽혀 있었다. 민우가 갑자기 현관으로 뛰어나갔다. 민우야. 미연이 아들을 뒤쫓았다. 준호는 그 자리에 얼어붙은 채 서 있었다. 가봐, 박영자가 말했다. 내 아들이야. 도망치지 마라. 준호는 천천히 현관으로 향했다. 밖에서는 눈이 더욱 거세게 내리고 있었다. 아파트 놀이터 벤치에 민우가 웅크리고 앉아 있었다. 미연이 옆에서 아들을 안고 있었다. 준호는 조심스레 다가갔다. 이십 년 전 자신의 모습이 그대로 투영된 듯한 아들을 보며 그의 마음에 큰 변화가 일어났다. 민우야. 떨리는 목소리로 불렀다. 아빠가 미안하다. 그 순간 세 사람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준호는 천천히 무릎을 꿇고 민우를 안았다. 미연도 그들을 바라보며 울었다. 펜트하우스 창가에서 이 모습을 지켜보던 박영자의 눈에서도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다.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었다. 준호의 미국 가정, 앞으로의 관계 설정, 그리고 무엇보다 민우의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는 일까지 그들 앞에는 아직도 많은 과제가 남아있었다. 박영자는 이제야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깨달았다. 그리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 무엇이든 하기로 결심했다. 눈 내리는 놀이터에서의 감동적인 만남 이후 준호, 미연, 그리고 민우는 천천히 펜트하우스로 돌아왔다. 박영자는 그들을 맞이하며 따뜻한 차를 건넸다.
거실에 모인 네 사람 사이에는 여전히 무거운 침묵이 감돌았다. 준호가 먼저 입을 열었다. 민우야, 아빠가 너무 늦게 알게 되어 미안해. 그의 목소리는 후회와 부끄러움으로 가득했다. 하지만 이제부터라도 내 인생에 함께하고 싶어. 괜찮을까? 민우는 잠시 망설이다 고개를 끄덕였다. 아빠, 저도 아빠를 알아가고 싶어요. 그 순간 미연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준호는 조심스레 미연의 손을 잡았다. 미연 씨, 나 때문에 당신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정말 미안해요. 박영자는 이 모습을 지켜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이제 와서 미안하다는 말로 될 일이 아니야. 우리 모두 잘못했어. 하지만 이제부터 바로잡아 나가야 해. 준호는 고개를 숙였다. 어머니 말씀이 맞아요. 하지만 제 미국 가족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그의 말에 모두가 긴장했다. 미국에서의 준호의 삶, 그의 아내와 자녀들. 그것은 쉽게 해결될 문제가 아니었다. 준호야, 박영자가 단호하게 말했다. 내가 선택해야 해. 하지만 민우에 대한 책임만큼은 반드시 져야 한다. 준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알겠습니다, 어머니. 제가 모든 걸 바로잡겠습니다. 다음 날, 준호는 미국으로 돌아갔다. 그는 자신의 아내에게 모든 진실을 털어놓고 앞으로의 계획을 상의하기로 했다. 한국에 남은 미연과 민우, 그리고 박영자는 불안한 마음으로 준호의 연락을 기다렸다. 일주일 후 준호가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다. 그의 표정은 복잡했지만 결연해 보였다. 아내와 많은 대화를 나눴어요. 처음에는 충격이 컸지만 결국 이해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이혼하기로 했어요. 미연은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준호 씨, 그럴 필요까지는 없었어요. 우리는 그저. 하지만 준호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미연 씨, 이건 내가 져야 할 책임이에요. 민우와 당신에게 새로운 시작을 줘야 해요. 박영자는 아들의 결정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 준호야, 내가 이렇게 성장했구나. 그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이제 우리 가족이 진정으로 하나가 될 수 있겠어. 그러나 모든 것이 순탄하게 흘러가지는 않았다. 민우는 여전히 아버지에 대한 복잡한 감정을 갖고 있었고, 미연 역시 준호를 온전히 신뢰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했다. 준호는 인내심을 갖고 그들의 마음을 열기 위해 노력했다. 준호는 서울에 새 집을 마련했다. 미연과 민우를 초대해 함께 시간을 보내며 조금씩 가족으로서의 유대를 쌓아갔다. 박영자도 자주 방문하며 손자와의 관계를 돈독히 했다. 시간이 흘러 봄이 왔다. 여의도 윤중로의 벚꽃이 만발한 어느 날, 네 사람은 함께 산책을 나왔다. 민우는 즐겁게 뛰어다니며 벚꽃 잎을 쫓았고 준호와 미연은 그 모습을 미소 지으며 바라보았다. 준호 씨, 미연이 조용히 말을 꺼냈다. 정말 우리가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요? 준호는 그녀의 손을 꼭 잡았다. 할 수 있어요. 미연 씨, 우리 함께 노력해요. 박영자는 뒤에서 그들을 지켜보며 깊은 안도감을 느꼈다. 그녀의 오만과 편견이 만들어낸 비극이 이제야 치유되기 시작한 것이다.
할머니, 이것 봐요. 민우가 벚꽃 가지를 들고 달려왔다. 그 순간 박영자는 깨달았다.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그리고 용서와 화해의 힘을. 그녀는 손자를 품에 안으며 눈물을 흘렸다. 그래, 우리 민우가 참 예쁘구나. 준호와 미연도 다가와 함께 벚꽃을 감상했다. 네 사람의 모습이 마치 하나의 그림처럼 어우러졌다. 봄바람에 벚꽃 잎이 흩날리는 가운데 그들은 새로운 시작을 향한 희망을 품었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만 그들의 진정한 여정은 이제 시작이었다. 상처를 완전히 치유하고 진정한 가족이 되기까지는 아직 갈 길이 멀었다. 하지만 그들은 이제 함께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었다. 박영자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생각했다. 그녀의 오만이 만들어낸 비극이 이제 새로운 희망으로 바뀌고 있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녀 자신도 변화했다. 이제 그녀는 진정한 사랑과 용서의 의미를 알게 되었다. 봄바람이 불어오는 서울의 거리를 걸으며 네 사람은 각자의 마음속에 새로운 봄을 맞이하고 있었다. 그들의 이야기는 끝났지만 새로운 삶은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다.